O, O, 자, 자, O, O, 자, 자, X, X, 자, 자, X, X, 자, 자, O, 자, O, 자, X, 자, X, 자, O, O, X, X, 자. O, X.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볼까요? O는 어떻게? O. 이렇게 크게. O, O. 요게 X는 어떻게 할까? X. 그렇지. X, X, X. 요렇게. O. X.
X.
O. X. 그렇죠. 오케이. O, X. 요거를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자, 크게 하시는데 손을 올릴 수 있을 만큼만 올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해볼게요. O. 다음은 X. O. X. 그렇죠. 자, 그러면 요거를 두 번 할 거예요. O, O, 자, 자, X, X, 자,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준비, 시작. O, O, 자, 자, X, X, 자, 자. 그렇죠. 이건 X는 뭐예요? 아니야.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시 한번 시작. O, O, 자, 자, X, X, 자, 자. 이제 한 번씩, 한 번씩 하는 겁니다. O, 자, X, 자. 이렇게 준비, 시작. O, 자, X, 자. 그러면 이제 연구하는데 이게 어려워요. 박수는 맨 마지막에 치는 겁니다. O, X, 자, 자. 이렇게. 자, 갑니다. 시작. O, X, 자, 자. 그렇죠. 자, 요거를 붙일 거예요. 어머니, 이제 내리셔도 돼. 어, 우리 어머니 너무 열정적이야. 자, 우리 두 번 한번 연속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준비. 오! 만드시고, 시작! O, O, 자, 자, X, X, 자, 자, O, 자, X, 자, O, X, 자, 자. <laughs> 멈췄어. 버퍼링 걸렸네. 다시 한번 갑니다. O, X, 준비, 시작! O, O, 자, 자, X, X, 자, 자, O, 자, X, 자, O, X, 자, 자. 어머니들이 O하고 X를 확실하게 얘기해줘야 돼요. 자, 요렇게 하면 O 한번 크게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O! X 갑니다. X! 그렇죠. 자, 이제 두 번째 단계. 요거를 작게, 아까 전에 사랑도 하트가 작은 게 있었잖아. 그죠? 요것도 작게, 요렇게.
O, O, 짝, 짝, X, X, 짝. 자, 이렇게 숨 가지고 표현하는 거예요. 자, 갑니다. 시작. O, O, 짝, 짝, X, X, 짝, 짝. 그렇죠. 아, 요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자, 한번 해볼게요. 다시. O, X. 자, 표현 한번 해볼게요. 시작. O, X. 그렇죠. 그러면 두 번 한번 연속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O, O, 짝, 짝, X, X, 짝, 짝, O, 짝, X, 짝, O, X, 짝, 짝. 처음에 이거 할 땐 잘 됐는데, 그죠? 요게 손이 잘 안 돼. 어, 다시 한번 연습합니다. 준비. 시작. O, O, 짝, 짝, X, X, 짝, 짝, O, 짝, X, 짝, O, X, 짝, 짝. 어머니 반죽해? 막 이러고. <laughs> 자, 좋아요. 요거를 이제는 두 개를 합칠 거야. 쉽지가 않죠. 자, O, X, O, X. 요걸 합칠 거예요. 아시겠죠? 두 번씩 한번 연속으로 한번 할 거예요. 어떻게? O, O, 짝, 짝, O, O, 짝, 짝, X, X, 짝, 짝, X, X, 짝, 짝. 이렇게. X 할 때 어떻게? 크게 할 때는 큰 소리로 O, O 하고 작을 때는 X, X 이렇게. <laughs> 아시겠죠? 귀엽게 해야지. 어, 작은 건 O, O 이렇게. 어머니 어떻게? 어, 뭐라고? 다시 시작. 어, 귀신 나오겠는데? <laughs> 자, 큰 건 어떻게? 큰 거 한번 시작. 그렇죠. 작은 거는 오. 귀신 나왔어. <laughs> 자, 어머니, 어머니, 요 큰 거는 오 한번 해볼까요? 오, 오,
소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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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머니들 다 같이 해줘야 되나봐. 어, 처음이니까. 자, 갑니다. 시작. 오, X 갑니다.
X.
작은 거 갑니다. 자, 작은 X 갑니다. 그렇지. 맞아. 잘하셨어. 자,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오, 오, 자, 자, 오, 오, 자, 자, X, X, 자, 자, X, X, 자, 자, 이렇게. 자, 준비, 준비, 갑니다. 자, 알아줘야 돼요. 준비, 시작. 오, 오, 자, 자, 오, 오, 자, 자, X, X, 자, 자, 짝, 짝. 그렇지. 그래, 이거야, 이거. 자, 두 한 번씩 갑니다. 오, 짝, 오, 짝, X, 짝, X, 짝. 이렇게. 자, 준비. 시작. 오, 짝. 아이고야. 내가 틀렸어. 어, 어머니 틀릴 수도 있지, 그치? 어, 어. 다시 갑니다. 자, 준비. 시작. 오, 짝, 오, 짝, X, 짝, X, 짝. 그렇죠. 요 세 번째가 어려워요. 오, 오, X, X. 이렇게. 자, 오, 그렇지, 그렇지. 어, 준비. 시작.
오. X.
아이고야. <laughs> 잘하셨어. 그 다음에 짝, 짝. 이제는 요걸 붙여볼 거예요. 아시겠죠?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요때 머리가 복잡하게 돌아가지만 운동하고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준비! 시작! 오, 오, 짝, 짝. 오, 오, 짝, 짝. X, X, 짝, 짝. X, X, 짝, 짝. 오, 짝. 오, 짝. X, 짝. X, 짝. 오, 오, X, X, 짝.